안녕하세요, 송글티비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상 구독 후 클릭 한 번으로 영상 속 제품을 바로 주문하실 수 있는 네이버 스토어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. 언제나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 만들 영상은 머리띠 제작편입니다.
자, 이번에는 그 핸드메이드 머리띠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머리띠가 요즘 새로 유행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 누구나 이 보석 머리띠를 하면은 더더욱 아름다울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그 벨벳천으로 되어 있는 준비 서류가, 아니, 준비한 제품이 벨벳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거하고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거하고 두 가지 종류를 준비해 봤습니다. 여기에 들어가는 그 보석은 투톤, 투톤으로 되어 있는 이 보석에 테두리가 진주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또 하나도 투톤으로 되어 있고 테두리가 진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도금 칼라는 골드 앤틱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쪽에 글루건으로 했을 때 좀 앤틱스러운 느낌이 바로바로 납니다. 이렇게 사용하시고 이렇게 된 빨간 걸로 붙인 제품입니다. 자, 그럼 시-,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저, 저는 이 검정색에 블루 칼라를 한번 넣어가지고 머리띠를 한번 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글루건 제품으로 하나하나 글루건을 넣고 그리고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. 그 전에 미리 볼펜이나 이걸로 그 붙일 자리를 어, 지정해 주시면은 더욱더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놓으시고 약간의 기울어진 패턴으로 일정 수, 수준에 맞춰 놓으시면은, 자, 두 개를 하셔도 되고 세 개를 하셔도 되고 네 개를 하셔도 되고, 저는 사십오 도 각도로 양쪽에 세 개를, 네 개를 한번 쭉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했을 때 양쪽에 보이는 요 보석 제품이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빨간색으로는 약간 검정색 비슷한 투톤 컬러를 사용해서 한번 처리를 해 보겠습니다. 이거는 센터, 센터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만 해 보겠습니다. 그냥 원하시는 대로, 원하시는 위치에 넣으시면은 그냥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제품이 됩니다. 굳이 비싼 가격으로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. 이렇게 이 제품들은 저희가 별도로 그 만든 쇼핑몰에서 판매할 예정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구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나오게 됐습니다. 이 제품으로, 그리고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는 제품이 있고요. 이렇게 사이사이 진주를 넣어가지고 모양을 내시는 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심플하게 마지막 하나 제품을 여기 이렇게 넣어가지고 했을 때 좀 화려함과 심플한 면이 있습니다. 자, 검정색에 빨간색, 이렇게 제품들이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.